아, 좋은 생각 황병준입니다. 지금 정읍에서 자전거 포유를 하고 있는 대표입니다. 자, 인사 한마디.
안녕하십니까. 자전거 포유를 운영하는 이성민입니다.
아, 예. 혹시 취급을 어떤 자전거 하시고 계시죠?
아, 저는 요즘 핫하다는 거스토를
아, 예.
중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잠, 거스토하고 또, 또,
거스토하고 위아이스도 하고 있고요.
아, 위아이스.
네네.
엠티비 로드, 그 다음에 전기 자전거 다 하네요.
어, 전기 자전거는 아유, 어, 아, 눈 아파.
아, 전기 자전거도 하고 있습니다.
아, 전기 자전거 하고 있습니다. 전기 자전거는 모토벨로 하고 있고요.
예, 예. 모토벨로 뭐 이거저거 다, 다, 예, 다
그 다음에 이것저것 모토벨로, 레이윙, 그 다음에 요즘 컬리는 지금 해야 하는데 아직 준비 단계고요.
퀄리 스포츠 뭐, 예.
그 다음에 비아지오 협력점을 하고 있습니다.
아, 비아지오.
네네.
어, 비아지오 저도 하고 있는데.
아, 정말요?
예, 예.
좋죠, 비아지오.
하지만 오셔가지고 상담 받는 걸 더 추천하죠. 상담.
어우, 상담 받으셔야죠.
예.
비아지오는 비아지오뿐만 아니라 모든 자전거는 전문가와 상담을 해야 나중에 탈이 없습니다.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일반 전기, 일반 자전거, 로드나 엠티비도 마찬가지, 전기 자전거도 마찬가지, 유지관리가 필요하니까, 그죠?
네. 네, 그러죠. 네, 그러죠. 어, 유지관리 정말 중요합니다.
아, 유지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정읍뿐만 아니라 가까운 도시가 어디예요?
네네. 어, 저희 전주, 광주가 가깝습니다.
예, 전주시장까지 노리는 아이 야심찬.
<laughs>
정읍이 솔직히 전주보다 김제나 이, 이, 김제가 더 가깝잖아요.
어, 김제가 더 가깝죠.
예, 김제를 건너뛰어서 전주시장까지 장악하려는 이, 야, 이 포부 조만간에 서울까지 올라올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김. 어우, 그거는 좀 욕심입니다. 아.
그래서 정읍 쪽에 자전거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아, 좋은 생각 황병준이 추천하는 자전거 포유, 아, 추천해드립니다. 아, 언제든 가시면 계실 수도 있고 잠깐 마실 나갈 수도 있으니까 미리 연락을 해보시고 하면 되고, 주차가 조금 불편하죠.
어, 주차요?
예.
주차가 조금 불편하지만 저희 주차 라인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차 가지고 가셔도 되니까 전기 자전거나 일반 로드나 엠티비나 자전거에 관한 모든 것 가셔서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아, 자전거 포유 대표님을 만나기 위해서 제가 대전 중간 지점까지 내려왔으니까 많은 분들 호응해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까지 자전거 포유 대표님 이성민 대표님과 함께 잠깐 짧지만, 원래 인터뷰 안 한다고 그랬는데 강제사항이에요. 강제사항. 예, 찍힌 사람만 하는.
<laughs> 네.
예, 예. 아무튼 인사 한번 마-, 마무리 인사.
네, 새해 이천이십육 년도가 밝았습니다. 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되고 형통하기를 기원합니다.
야, 야, 새해 인사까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